일부. 내 딸이 그렇게 웃던 애가 왜 저렇게 망가져 있었을까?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 나이에 남편을 하늘로 먼저 떠나보내고 외동딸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온 60대 여성입니다. 젊은 여자 혼자 아이 하나를 키우며 산다는 건요, 정말 고단하다는 말로는 부족했죠. 매 순간이 고비였습니다. 그저 우리 애만큼은 부족하지 않게 키우자는 생각 하나로 악착같이 버텼어요. 식당 주방에서 설거지하다 손이 짓무르고 시장에서 박스를 나르다 허리를 다치기도 했지만 그래도 그 고통이 딸을 위한 것이라는 생각에 버틸 수 있었어요. 그렇게 애지중지 키운 딸. 말 한마디 투정한 적 없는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속 깊은 아이였습니다. 중학생이 되던 해엔 제 가게까지 도와주며 한 번도 싫다는 말을 하지 않았죠. 대학에 가서는 제게 한 번도 등록금 좀 도와줘라는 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휴학과 복학을 반복해가며 스스로 돈을 벌어 다녔고 연애 한 번 제대로 못하고 취업도 늦어졌는데도 그 흔한 불평 한마디 없던 아이였습니다. 그런 딸이 어느 날 말하더군요. 엄마 나 만나는 사람 있어요. 그 말에 저는 솔직히 뛸 듯이 기뻤습니다. 아, 이제 저 애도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구나. 이제야 비로소 내 딸도 행복해질 수 있겠구나 싶었죠. 딸이 데려온 남자는 정말이지 모든 면에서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었어요. 키도 크고 인상도 좋고 말투도 젠틀하고 게다가 딸을 아끼는 게 눈에 훤히 보이더군요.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 마음은 완전히 놓였어요. 하지만 제가 예상치 못했던 말이 이어졌습니다. 사실 시영이가 다니는 회사 그 회사, 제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네. 순간 제 뒷목이 뻣뻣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뭐라고요? 그 회사 사장님 아들이라고요? 그 말 한마디가 제 가슴에 묵직한 돌덩이를 올려놨습니다. 제 딸은 분식집 딸입니다. 30년 넘게 떡볶이와 김밥 팔아서 살아온 평범한 엄마의 딸이에요. 그런데 상대는 중소기업 대표의 아들. 그 차이가 너무 크잖아요. 딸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너 그 사람 집에서 널 받아들일까? 딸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 괜찮아요. 어머님, 아버님 정말 좋으신 분들이에요. 회사에서도 저 엄청 예뻐해 주시고. 처음엔 부담됐지만 지금은 정말 편해요. 솔직히 걱정은 됐지만 제 아이가 그렇게 행복한 얼굴로 웃는데 어떻게 반대하겠습니까? 그렇게 두 사람의 교제는 이어졌고 몇 달 후 딸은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결혼하려고 해요. 저는 마음 한편이 조금 허전했지만 기쁘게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상견례 날 예비 시어머니를 만났죠. 그분 처음엔 너무나도 따뜻했습니다.
귀한 딸 이렇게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친딸처럼 보살필게요. 그 말에 얼마나 안심이 되었는지 몰라요. 혼수도 예단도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더군요. 오히려 저희 분식집 가게를 새로 단장해 주시겠다며 고집을 피우셨습니다. 처음엔 거절했지만 계속되는 권유에 결국 받아들였고 결혼 후엔 매달 100만 원씩 저희 통장으로 용돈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면서도 사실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이런 대접을 받아도 되나 싶어서요. 하지만 딸은 말했습니다. 엄마, 이건 제가 드리는 거예요. 결혼할 때 남편이랑 그렇게 약속했어요. 우리 엄마 꼭 잘 모시자고. 그렇게 모든 게 정말 모든 게 완벽해 보였죠. 그런데 어느 날 딸의 목소리가 이상했습니다. 몇 달째 집에 들르지도 않고 전보다 연락도 뜸해졌죠. 전화 속 딸은 예전처럼 맑지 않았습니다. 뭔가 무너져 있는 듯한 힘없는 말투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딸이 보고 싶어 반찬을 한가득 싸들고 조용히 시댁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끔찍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거실 한켠에 앉아 머리는 엉망이고 얼굴은 헬쑥하게 변해버린 채 엉금엉금 기어가고 있는 딸의 모습을 저는 그 자리에서 완전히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희영아, 너 왜 그래? 도대체 무슨 일이야? 딸은 제 품에 안기며 꺼이꺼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숨 넘어가는 듯한 울음 속에서 믿기 힘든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나 너무 배고파. 이부. 우리 딸이 금식 기도에 갇혀 있었다고요? 배가 너무 고파요, 엄마. 딸의 말은 한순간에 제 뇌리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무슨 말이야. 이게 지금 무슨 소리야. 분명히 좋은 집안이라며 따뜻하게 맞아줬다며. 배가 고프다니 너 설마 밥을 못 먹은 거야? 딸은 눈물로 대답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제게 매달리는 모습은 마치 굶주린 아이 같았어요. 그 모습을 본 저는 당장 시어머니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대신 집안일을 돕던 가사도우미 아주머니가 저를 조용히 부르더군요. 그리고는 믿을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작은 사모님, 금식 기도 중이세요. 네. 금식 뭐라고요? 기도요? 예. 큰 사모님이 시키셨어요. 애가 들어서지 않는다며 마귀가 씌었다고 하시면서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금식 기도. 이게 지금 2025년의 일입니까? 아주머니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임신을 못하는 건 마귀의 탓이래요. 그래서 물만 마시며 2주간 금식 기도를 해야 한답니다.
그걸 몇 달째 반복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솔직히 작은 사모님 많이 아프신 것 같아요. 힘도 없고 걸을 힘도 없고 근데 아무도 병원 데려가지 않아요. 그럼 장서방은요? 그 인간은 뭐 하고 있어요? 회사 핑계로 집엔 잘 안 오고 와도 어머니 눈치만 보죠. 사모님께 대놓고 말도 못하고요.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말, 그게 뭔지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희영아, 너 왜 말 안 했어? 왜 엄마한테 이런 걸 말도 안 하고 참은 거야? 딸은 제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엄마, 시어머니가 그러시는 거 다 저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조금만 참고 기도하면 아기 생긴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 녀석이, 이 착한 내 딸이 세뇌를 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이비에 빠진 시어머니가 주는 돈과 친절에 감사해야 할 줄만 알고 그 대가로 기도라는 이름의 고문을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딸을 괴롭히는 시어머니는 물론 그런 걸 눈 감아준 사위까지 모두 다 가면을 쓴 괴물들이었습니다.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경찰에 신고했어요. 잠시 뒤 시어머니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얼굴엔 막 사우나라도 다녀온 듯 화장이 번져 있었죠. 아이고, 이게 무슨 난리래요. 어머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그 가식적인 웃음을 보는 순간 저는 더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머리를 확 잡아채며 소리쳤어요. 이년아, 내가 인간이야? 내 딸을 이게 목골로 만들어놨어. 사람 하나 잡아놓고 그 입에서 나온다는 말이 고작 기도. 이걸 기도라고. 이게 사랑이야? 아니, 어머님, 저희 교회에선 아이가 생기지 않으면 금식 기도로 마귀를 몰아내요. 진심으로 희영이 위해서 그랬다니까요. 이 사이비가 미쳤구나, 진짜. 그날 경찰이 도착해 저와 딸은 시댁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딸을 제 집으로 데려와 죽을 끓여 먹였어요. 허겁지겁 퍼먹는 딸의 모습을 보면서 눈물이 진짜 하염없이 쏟아졌습니다. 그 예쁘던 얼굴이 말라붙은 채 손도 떨리면서 숟가락을 드는 걸 보는데 그게 제 딸이라니요. 사이비 종교라는 그 악몽은요, 절대 드라마 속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내 옆집, 내 가족, 내 아이에게도 닥칠 수 있는 현실이었어요. 며칠 후 그 여자는 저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사부인 우리가 잘못했어요. 2억 드릴게요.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그 태도. 그깟 돈 필요 없어. 내 딸의 몸과 마음을 망가뜨린 너희에게 나는 법적으로 끝까지 갈 거야. 그리고 그 뒤에 밝혀진 진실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딸이 임신을 못한 게 딸의 탓이 아니었습니다. 정작 그놈, 제 사위라는 인간이 무정자증이었던 거예요. 믿어지시나요? 딸을 괴롭힌 이유가 마귀가 아니라 자기 아들이 아이를 못 가지니까 며느리 탓으로 돌리려 했던 겁니다. 이제 모든 걸 걸고 저는 그들을 상대로 싸움을 시작합니다. 3부. 내 딸 짓밟은 데가 절대 그냥 안 넘어간다. 진실은 너무도 허무하게 밝혀졌습니다. 딸이 임신하지 못한 이유는 그놈, 제 사위라는 자의 무정자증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마치 딸이 마귀에게 씌어서 임신을 못한다는 사이비 논리로 딸을 몇 달 동안 금식과 감금에 시달리게 한 거였죠. 그런 와중에 사위라는 놈은 아무 말도 없이 어머니 뒤에 숨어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딸이 40kg도 안 되는 몸으로 방 안에 갇혀 고통에 몸부림치는 동안 그 인간은 단 한 번도 병원에 가자는 말조차 하지 않았어요. 전 분노했습니다. 딸이 힘겹게 모아놓은 그 지옥의 증거들, 녹음 파일과 영상, 문자 내역, 증언들. 저는 그것들을 모아 바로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제 뇌리를 스치는 생각이 하나 있었죠. 이 사람들 법으로만 처벌받게 두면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겠구나. 그래서 저는 법적인 절차와는 별개로 그 여자, 즉 딸을 괴롭힌 안사돈에게 직접 연락을 취했습니다. 우리가 확보한 증거들, 영상, 녹취, 문자 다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딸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사과하지 않으면 당신이 했던 짓들 언론에 전부 제보하겠습니다. 처음엔 당당하던 그 여자. 제가 증거를 하나하나 보여주자 그제야 얼굴이 하얘지며 말했습니다. 부탁이에요. 애가 아직 결혼도 안 했고 회사도 있는데 이렇게까지 하시면 우린 결혼도 안 했으니 상관없어요. 혼인신고도 미룬 게 당신이지. 그러니 남도 아니죠. 우리 딸한테 한 짓 똑같이 돌려받으세요. 결국 그 여자는 딸 앞에 무릎을 꿇고 오열하며 사과했습니다. 그 모습 딸은 말없이 바라보다가 갑자기 손을 뻗더니 그놈 사위의 뺨을 그대로 갈겨버렸습니다. 나는 당신을 믿었어요. 세상에서 유일하게 내 편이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당신은 그냥 모른 척했지. 내가 죽어가는 걸 알면서도. 딸은 울부짖었고 저는 그런 딸을 끌어안고 말했습니다. 그만해. 우리 애기 이젠 엄마가 지켜줄게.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지켜줄 테니까. 그날 이후 그들은 무릎을 꿇고 합의를 제안했습니다.
2억을 주겠다고요. 재산 분할도 해주겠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돈. 우리 딸은 몇 달을 감금당하고 굶주리고 고통받았어. 그런데 고작 돈 몇 푼으로 용서해달라고. 그들의 눈물 전부 악어의 눈물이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사건을 덮고 싶어서 체면 구기기 싫어서 내미는 사과와 돈이었죠. 제 딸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난 이 사람들하고 그 기억조차 남기고 싶지 않아요. 합의하자고 해도 좋아요. 대신 두 번 다시 날 찾아오지 않게 해줘요. 딸의 눈엔 지독한 상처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잠든 딸은 새벽마다 울면서 잠꼬대를 했고 가끔은 식은땀을 흘리며 발작처럼 숨을 헐떡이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저는 딸을 안아주며 되뇌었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여기 있잖아. 이후 경찰 조사는 집행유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법은 기대 이하였지만 그 대신 저희는 그들이 우리 가족 앞에 무릎 꿇게 만든 순간을 얻었습니다. 딸은 이후 정신과 치료를 다니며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고 있습니다. 밤마다 딸의 손을 잡고 자는 게 지금 제 하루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4위. 그놈은 끝까지 연락 한 통 없었습니다. 혼인신고가 안 된 걸 다행이라 생각했는지 흔적조차 남기지 않았죠. 그렇게 우리는 그 집안의 지옥에서 벗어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합니다. 4부. 지옥에서 꺼낸 내 딸, 이제는 내가 끝까지 지킬 겁니다. 그 후로 몇 달이 흘렀습니다. 딸은 지금 저와 함께 살고 있어요. 매일같이 불안에 떠는 모습도 새벽마다 악몽을 꾸며 떨리는 손도 엄마인 저는 다 감싸 안고 있습니다. 딸은 정신과 치료를 다니며 천천히 회복 중이에요. 힘들 땐 그냥 말없이 제 무릎에 기대곤 합니다. 그럴 땐 저는 딱 한마디만 해요. 괜찮아. 너 이제 혼자가 아니야. 사실 아직도 딸을 그렇게 만든 사람들에 대한 분노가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복수보다 더 중요한 건 딸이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옆에 있어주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예전에는 제가 무슨 힘이 있었겠습니까? 그냥 착하게만 살아야 한다고 믿었고 아무리 힘들어도 괜찮다, 괜찮다 하고 살아왔죠. 하지만 이번 일은 달랐습니다. 우리 딸을 망가뜨린 이들에게 저는 절대 고개 숙이지 않았고 딸을 품에 안고 세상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내 딸 건드린 대가 반드시 치르게 할 거야. 그리고 정말 그렇게 했습니다. 그들은 제 발로 와서 무릎 꿇었고 우리는 단호하게 등을 돌렸습니다. 지금 제 분식집은요, 사돈이 리모델링 해줬던 그 가게 그대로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그 공간이 가끔 숨이 막힐 때가 있어요. 그 여자의 냄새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서요.
그래도 저는 그곳에서 계속 장사를 합니다. 가게 한쪽엔 딸과 함께 찍은 사진을 놓아두었어요. 웃고 있는 딸의 모습. 이제는 그 웃음이 진심이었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가끔 딸이 말해요. 엄마, 나 다시 일하고 싶어. 내가 다시 나아가도 괜찮을까? 그 말에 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래, 그럼. 너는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넌 그럴 자격이 있어. 딸은 지금 조용히 재취업을 준비 중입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자신을 다시 찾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는 딸을 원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딸이 사이비 종교에 속아 넘어갔다고 해서 딸을 탓하고 싶진 않아요. 그만큼 순수했던 아이였고 사람을 믿고 사랑할 줄 아는 아이였으니까요. 그 믿음을 악용한 인간들이 문제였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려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 비정상적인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억압하고 금식이다, 기도다, 순종이니 하며 고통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신앙이 아니라 폭력입니다. 사랑이 아니라 지배입니다. 저는 지금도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믿는 하나님은 절대 그런 사이비적 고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기독교 다니면 다 사이비 아냐? 하고 묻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제 딸을 지키기 위해 싸웠던 그 시간들을 떠올립니다. 교회를 다니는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라고, 진짜 신앙은 누군가를 살리는 것이지 죽음으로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고. 이제 저는 다시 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딸도 다시 살기로 결심했어요. 어미가 힘을 내야 자식이 따라온다는 걸 저는 절실히 알게 됐으니까요. 혹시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 중 누군가 고통 속에 계시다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누군가 당신 편에 분명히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딸 희영이처럼 누군가에게 조용히 희생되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부디 부디 진짜 사랑을 하시고 진짜 사람을 곁에 두시길 바랍니다.